이름 적혀 있는데 자기 이름들 여기 화성시장이 이름 적힌 자기 이름 다 있는데 여기 이름 적힌 대로 이름 여기야 어떤 말 수영 씨 이름대로 수영 씨하고 본인들 이름
싱글 다시 만난 세계로 데뷔, 동년 10월 제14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여자 신인 가수상을 수상.
우리 경기도청 생기고 아마 카메라가 제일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뭐 여러 말씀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한 분 한 분만 하더라도 전부 카메라가 많이 올 건데 아마 꼬박이 8을 해놓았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이런 기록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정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최영근 시장님 오셨는데 우리 보트쇼 요트 대회가 열릴 화성시 그리고 시화호나 화성호나 대부도, 제부도 이런 게 다 대부도나 제부도가 전부 화성시에 있습니다. 오셨고요. 우리 기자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뭐 여러 소리 말씀드릴 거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더라고 큰 박수로 우리 소녀시대 다시 한번 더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보대사님 소감 한마디.
아, 네. 소녀시대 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2009년 경기국제보트쇼의 홍보대사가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기쁘고요. 이제 이 경기도 서해안을 세계 국제보트쇼의 중심지와 관광산업의 중심지로 만드는 게 꿈이라고 들었는데 저희 소녀시대도 아시아와 세계를 소녀시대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 경기국제보트쇼와 저희 소녀시대가 지향하는 바와 꿈이 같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너무나 기쁘고요. 소녀시대 앞으로 더 열심히 경기국제보트쇼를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소녀시대를 홍보대사로 이렇게 불러주신 만큼 저희가 정말 홍보대사로서 역할 충실히 임할 거고요. 정말 경기도의 위상도 높이고 저희 소녀시대의 위상도 높이고 사랑도 많이 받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트쇼가 열린다고 생각만 하니까 너무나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참 좋은데요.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저희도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녀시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부분에 그냥 옆으로 가는 개다리 춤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개다리 춤을 추시면 되는데 이동하는 춤이라 옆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잘하시는데? 네. 빨리는 걸.
홍보대사 위촉회 소녀시대 V그룹을 경기국제보트쇼 및 코리아 매직컵 세계요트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09년 4월 29일 경기도지사 김문수. 기념품으로
우리 소녀시대 화이팅!